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오늘은 공개방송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시장의 바닥을 잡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렸죠. 월봉에서 백이십 일선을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강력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 나오는 차트에서는 코스피 종합지수가 백이십 일선 부근에 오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만약 백이십 일 이평선을 이탈을 해버리면 마찬가지 곧바로 반등이 나왔고, 코로나가 정점일 때도 월봉에서 백이십 일선을 이탈하면 코스피 지수는 여지없이 반등이 나왔었죠. 그리고 지난 구월 달에도 코스피는 월봉에서 백이십 일선을 이탈을 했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코스피는 이천 선이 무너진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지만, 저는 정확하게는 이천백오십 이하에서는 물리더라도 걱정을 하지 마라, 예상했던 것처럼 여지없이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알에스아이 구를 이용을 하는 방법이었죠. 지표 추가에서 알에스아이를 추가하신 다음에 지표 조건 설정에서 구로 변경을 하시고 라인 설정을 삼으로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러한 똑같은 지표가 형성이 될 겁니다. 월봉에서 삼십 이하로 떨어질 때는 강력한 매수 타점이다. 지금 보이는 화면에서는 이렇게 네 구간 정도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구간에서도 반등이 나왔었고, 이 구간에서는 폭등이 나왔죠. 이 구간에서도 두 달 동안 반등이 나왔고, 이 구간에서도 삼 개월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시장 바닥을 잡는 방법은 월봉에서 이평선을 보는 기법과 알에스아이 구를 확인을 하면 누구든지 시장 바닥을 잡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은 제가 유튜브를 개설을 하고 멤버십 제도를 만든 지 지금 이십구 개월이 됐는데 대부분이 재가입을 해주고 계십니다. 만약 멤버십으로 신규로 가입을 하시는 분들은 슈퍼개미 홈페이지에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슈퍼개미 핵심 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을 반드시 모든 내용을 숙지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겁니다. 먼저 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혹은 다음 주 상승 가능해 보이는 관심 종목은 휴마시스와 키다리 스튜디오 두 종목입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시간외 거래에서 특징적인 종목으로는 상단 관리 종목들을 제외를 하면 기가레인 한 종목이 있습니다. 기가레인은 통신 장비와 파이브지, 스마트폰 부품주, 사물 인터넷 관련주죠. 시간 외 상한가에서 육십만 주 이상이 체결이 됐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 대비 저평가 종목을 두 종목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재무 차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를 기준으로 올해 사상 최대 실적과 사 분기에도 실적이 안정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 실적만 놓고 봤을 때는 적정 주가는 삼만 칠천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는 이만 이천 원대에서 머물러 있는 상태죠. 만약 백이십 일 이평선이 무너진다면 하단 오백 일 이평선까지 무너질 수도 있고, 이 구간부터는 분할로 매수를 들어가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주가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성광밴드입니다. 성광밴드의 재무차트도 이천십구 년도를 기준으로 올해 사상 최대 실적과 사 분기, 분기 최대 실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단순 실적으로만 주가를 판단을 한다면 적정 주가는 이만 천 원이 넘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요일날 백이십 일 이평선이 무너졌는 상태고, 직전 저점이나 이런 구간부터 공략을 해보시면 수익을 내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성광밴드는 현재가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종목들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종목들이 아닙니다. 저만의 개인적인 생각이며 모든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